네, 제가 어제 순열 심화개념에 대한 심화개념 강좌를 하나 찍었죠. 오늘은 조합 심화개념 강좌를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이고, 이제 그럼 무슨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으므로 시작해보도록 하죠. 야, 벌써 22초나 됐어. 신기하군요. 줌을 좀 하고요. 됐다. 카메라가 어디까지 비치냐면, 네, 여기까지 비치네요. 네, 지금 시작해보도록 하죠. 이거를 두 번째로 하고 있네. 자, 먼저 오늘 알아볼 조합의 심화 개념은 R 곱하기 NCR은 N 곱하기 N 빼기 1 C R 빼기 1이랑 같아요. 자, 이게 왜 그런지 먼저 식을 가지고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. 자, 이거는 R factorial n 빼기 R factorial 분의 n factorial이죠. 근데 여기에 R을 곱한 거야. 이건 뭐예요? R 빼기 factorial, 이거에서 이거 뺀 거랑 이거에서, 그러니까 이거에서 이거 뺀 거랑 이거에서 이거 뺀 거랑 같으니까 이거에서 이거 뺀 거는 이거죠. 그러니까 n 빼기 r factorial. 이거 이해 안 되시면은 직접 해보세요. N 빼기 1 빼기 r, 이거 마이너스 붙었으니까 플러스 돼가지고 플러스 1 상쇄되죠? 그러면 n 빼기 r 되죠. 이제 앞에 거 붙어가지고 n 빼기 1 factorial. 근데 여기에 n을 곱했죠? 자, 이제 이거를 식적으로 뜯어 고쳐 볼게요. 이거에 그 분모랑 분자에 똑같이 r을 곱해주면은 r 빼기 1 factorial이 아니라 이게 r factorial이 되거든요. 그럼 여기에 r이 들어가겠죠. 근데 r 여기도 붙여도 상관없잖아. 어차피 위로 갈 거니까 r. 그리고 어차피 이거는 또 위로 갈 거죠. 그러니까 여기에다가 얘를 곱해주면은 n factorial 된단 말이야. 어? 근데 이거 보면은 야, 이거 두 개 똑같네. 이렇게 해서 이렇게 식으로 이 두 개가 같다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. 이제 의미적으로 해볼게요. 야, 잠깐만요. 뭘 선택할까? 뭐가 좋을까?
봅시다. 지금 얘를 생각하고 있는데 얘가 생각이 안 나요. 네, 그렇게 합시다. 예. 마늘 n개가 있어요. 마늘 n개. 마늘처럼 안 보이지만 마늘이라고 봐주세요. 이거는 수학 강좌니까. n개. 근데 이 중에서 막 마늘 중에 썩어서 못 먹을 수 있는 것도 있을 거잖아요. 막 매워서 못 먹고, 아니면 물러서 못 먹고. 그래서 이 중에서 먹을 수 있는 마늘이 무작위로 나온다고 생각하고 이제 먹는 마늘을 고르는 경우의 수가 뭐예요? 그러니까 먹을 수 있는 마늘은 무작위라고 생각하고 먹을 수 있는 마늘이 나오는 경우의 수. 먹을 수 있는 마늘, 막 요리할 때 순서를 생각해서 먹진 않잖아. 이 마늘을 먼저 먹고 그 다음에 저 마늘을 먹어야지 이러지 않잖아요. 맞죠? 그래가지고 먹을 수 있는 마늘 R개가 나오고 하면은 NCR이 되겠죠. 맞죠? 맞죠? 보자. 근데 막 가끔씩 뭐 특별한 거 먹고 싶을 때 있잖아요. 막 마늘 다 삶아 먹는데 마늘 튀겨 먹는다거나. 그래가지고 여기에 마늘 R개를 구해가지고 마늘을 한 개만 빼고 다 삶아요. 근데 그 한 개는 뭔가 튀겨 먹고 싶은 거야. 그래서 마늘 한 개를 튀겨 먹어요. 근데 그 튀겨 먹을 마늘 하나를 고르는 수 그 뭐예요? RC1이죠. 이게 뭐예요? R이죠. 그래가지고 먼저 먹을 수 있는 마늘을 고르고 그 다음에 그 먹을 수 있는 마늘에서 삶아 먹지 않고 튀겨 먹을 수 있는 마늘을 고르는 개수가 이건 말이야. 그럼 이제 이건 뭘까요? 이거는 먼저 이 N개의 마늘 중에서 먼저 튀겨 먹을 마늘 한 개를 먼저 골라요. 얘를 튀겨 먹을 마늘. 자, 근데 이거는 NC1이죠. 이 경우의 수는. 이건 뭐예요? N이죠. 자, 그럼 이제 나머지 이거는 뭐예요? 개수가 n 빼기 1개죠. 이제 튀겨 먹는다는 건 어차피 먹을 수 있는 거잖아. 맞죠? 막 패러디 한다고 신발도 튀겨 먹는 사람들이 있긴 하지만, 찾아보세요. 이게 재밌어 이거. 근데 일반적으로 생각하자. 튀기면은 마늘이니까 이거는 튀긴 마늘은 일단 먹을 수 있는 거겠죠. 먹을 수 없으면 뭐한다 튀겨. 맞지? 그러니까 이 한 개가 알에 들어간단 말이에요. 나머지는 R 빼기 1개겠죠.
아, 그래서 n 빼기 1개 마늘 중에서 r 빼기 1개에 먹을 수 있는 마늘을 또 골라야 돼. 그러니까 이건 C를 붙여가지고 이게 되겠죠. 그럼 이거랑 이거를 곱해야겠죠. 근데 이게 뭐야? 아, 이거네. 근데 이건 뭐야? 이거네. 아, 근데 어차피 r 빼기 1개의 마늘은 삶아 먹을 거고 한 개 마늘을 튀겨 먹을 거잖아요. 뒤에 똑같잖아. 아, 그러니까 의미적으로 봐도 이 두 개가 똑같구나. 이걸 알 수가 있어요. 네, 그럼 이제 두 번째 심화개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일단 이게 어디까지 비치는지를 표시해 놓고요. 네, n 빼기 1 cr 더하기 이거 r이에요. r, n 아니야. N 빼기 1 c r 빼기 1은 ncr이에요. 일단 이것도 언제나 그랬듯이 식으로 먼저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거를 한번 표현해 보면은 r factorial 곱하기 n 빼기 r 빼기 1 factorial 분의 n 빼기 1 factorial, 그리고 이거는 r 빼기 1 factorial, 이거에서 이거를 빼준 거는 n 빼기 r이랑 똑같죠. 아까 위에서 해드렸죠. N 빼기 r factorial 분의 n 빼기 1 factorial. 이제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될까? 통분해야겠죠? 먼저 여기에는 여기보다 r 하나가 부족하잖아요. 여기에다가 r을 곱해다가 r factorial 되니까, 그래서 양변에 r을 곱해줘가지고 r 빼기 1 factorial을 r factorial로 고치고 여기 위에다가 r을 곱해줘요. 그리고 여기는 n 빼기 r을 한 개 더 묶어서 보면은 n 빼기 r개가 부족하잖아요. 왜? 여기에다가 n 빼기 r을 곱해주면은 n 빼기 r factorial 되는데 그거는 이거랑 똑같잖아. 아, 그래가지고 여기 n 빼기 r을 여기 넣어주죠. 이제 분모는 이거 지워주고요. 이제 두 개가 똑같잖아. 그럼 이제 분모는 그대로 두고요. R factorial n 빼기 r factorial. 그래서 여기 아주 이거 두 개를 더해주는데 이 두 개 똑같죠? 앞으로 묶어줘. 이거 두 개 더하면 뭐야? n이지. N N 빼기 1 factorial. 아, 근데 이거를 고치면 뭐예요? N factorial이죠. 이해되죠, 이건? 아, 근데 이게 뭐예요? NCR이죠. 됐죠? 이제 이렇게 식으로 증명 한번 했고, 이제 의미적으로 한번 봅시다. N 빼기 1 CR 한 번 더 뜰게요. 플러스 N 빼기 1 CR 빼기 1. 자, 이거는 N개의 무언가가 있어요. 근데 그 중에서 맨 앞에 있는 요놈 있지, 요놈. 요놈을 얘는 그 R개를 선택하는 조합에 못 들어가! 하고 그냥 칼로 찔러버렸어. 그럼 이제 R개는 어디서 골라야 될까요? 얘가 없으니까 이 n 빼기 1개에서 골라야겠죠. 맞죠? 그 경우의 수가 이거인 거야. 그럼 이건 얘는 무조건 R개를 선택하는 조합에 들어가야 돼! 하고 칼을 다시 뽑아준 거야. 그러면 이제 선택해야 되는 그 조합의 원소의 개수는 R 빼기 1개겠죠. 선택할 수 있는 그 범위의 개수도 n 빼기 1개겠죠. 아, 그래서 n 빼기 1, r 빼기 1. 아, 이거네, 이게. 근데 첫 번째 게 들어가면서 안 들어갈 수는 없잖아. 그럼 동시에 일어나는 일이 아니잖아요. 아, 그래가지고 합의 법칙을 써가지고 이거는 전체 확률이야. 왜? 이게 있잖아요. 들어가면서 안 들어갈 수 있지만 들어가지도 않고 안 들어가지도 않는 건 불가능하잖아요. 이해돼요? 너가 예를 들어 막 학교 미술 동아리에 들어가려는데 안 들어가는 동시에 들어가는 건 불가능하잖아요. 막 깍두기 막 그런 거 생각하지 마요. 일반적으로 생각해야지. 이건 조합이야, 조합을. 아, 끝나버렸네. 네, 그럼 안녕히 계세요.